원래 이 노래 준비 진짜 많이 했는데 항상 부를 때마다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. 잠시만요. 아니다, 그냥 노래방 기로 부르자.
키보드형 자판을
아니 근데 저 진짜 노래방 요거까지 하고 노래 좀 그만 좀 불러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없겠죠? 내일은 저기 마지막 공연이니까 콘서트 안 끝날 수도 있습니다. 이것도 같이 불러도 돼요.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진, 나는 가벼운 모래 알갱이, 그대 이 모래 작은 발걸음을 내어요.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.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진, 나는 가벼운 모래 알갱이, 그대 이 모래 작은 발자국을 내어요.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. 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후련히 따라 걸어가요. 그대 파도가 치거든 저 파도에 후련히 흘러가리. 그래요 그대여 내 맘에 언제라도 그런 발자국을 내어줘요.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. 원래.